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걱정들 되게 많이 하실 거예요. 아, 내가 투자한 알트코인은 왜 이렇게 시세가 안 올라가지? 왜 비트코인만 지금 올라가고 있지? 그러니까 비트코인 가지신 분들은 아, 비트코인 이러다 폭락하면 어떡하지? 저도 오죽하면 꿈에서 이제 코인 꿈을 꿨어요. <laughs> 코인 꿈 꾼 거는 진짜 오랜만이네요. 코인 관련해서. 그래서 예, 어쨌든 한편으로는 저도 이제 사람이기 때문에 불안한 어떤 그 심리가 꿈에 이제 반영된 게 아닐까. 뭐 행복한 거 반 아니면 불안한 거 반. 지금 아마 만감이 다들 교차하실 텐데, 일단 전체적인 장세에 관해서, 흐름에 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 제가 기존에 언급했었던 코인들 몇 개를 이제 추려서 그 비하인, 비하인드에 관한 어떤 스토리에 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무슨 코인, 무슨 코인에 왜 언급을 없냐, 왜 말 안 하냐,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제, 어, 이번 영상에선 좀 다뤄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비트코인 우위로 사 점 칠육에 아마 이거보다 아마 지금 올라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더리움이 천팔백 달러, 이천 달러를 아직 못 뚫는 현재 시점, 도미넌스는 육십 점 칠팔, 예, 도미넌스가 아직까지도 육십으로 견조하게 지금, 어, 흐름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천 달러를 넘어가는 시점이 돼야 아무래도 육십을 깨는 시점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더리움이. 그래서 알트코인이 아직까지 회복세가 완연하게 드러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폭락세를 지금, 예, 생각하는 거는 좀 너무 빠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게 볼륨량이 엄청나게 솟았는데, 바이낸스랑 여기 코인베이스 프로 같은 경우, 어, 요 두 개를 보고, 그리고 업비트하고 빗썸 같은 경우 여기 보면은 지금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리고 프리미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관해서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그거는 뭐 김치 프리미엄 자체를 보지 않아도 요거 하나만 봐도 그냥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달러 강세 측면에서 지금 해외 자본 위주로, 웨스턴 어떤 그런 자금 위주로 지금 전체 시장이, 어, 흘러간다. 이게 또 나중엔 또 바뀌겠죠. 바뀌기 시작한 때가 분명히 오겠죠. 달러가 약세로 이제 진행되는 순간이 오면 아마 다시 한번 이제 바뀌어서 흘러가겠고, 그리고 다우존스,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어저께하고는 또, 예, 판이하게 또 흐름, 흐름 자체가 많이 변했죠. 예, 지금 보시면 급작스럽게 또 사 퍼센트가 또 올라됐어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자, 그래서 롤러코스터 장세에서 이제 힘드신 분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제가 어저껜가 그저께 영상에서 십일 일 날 쿠팡 이 아이피오가 진행된다. 고로 시장 자체를 세력들이 꺼트리진 않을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마도, 어, 내일이 아마 분기점이 한편으로는 롤러코스터 중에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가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고, 그, 거기서 아마 결론 내는 그 시점이 제가 봤을 땐 아마 뭔가 냄새가 나요. 이번 주에 이렇게 장세를 긍정적으로 끌고 간다는 얘기는 사실은 모든 대중들은 저도 마찬가지고 이번 주는 좀 약세 흐름이 있지 않을까? 다음 주부터 강세 흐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 덫을 거기다가 쳐놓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왠지 한편으론 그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 어저께서부터 해가지고. 미국 십 년 채권 수익률이 여기 보시면 일 점 육을 못 뚫었어요. 그러니까 일 점 육은 웬만하면 뚫지 않게 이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죠. 일 점 육을 돌파해서 지지하면 엄청난 일이 생길 거다. 근데 다행히 지금 못 뚫고 일 점 오삼구에서 또 하락하고 있고, 예, 어쨌건 지금, 예, 현재 장세가 그렇고, 미, 미국 달러지수 같은 경우는 구십일 점 구팔칠, 예, 구십이까지, 아, 구십이 점 오까지 찍었다가 지금 살짝 하락하고 있는 상황인데, 단기적으로는 데이 트레이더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달러에 관해서 뭐 긍정적으로 보시겠지만, 만약에 한 달 주기로 먼슬리로 볼 경우에는 저는 달러는 어느, 어느 시점이 가면 다시 구십 이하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건 제 개인적인 관점인데, 지금 달러 강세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좀 무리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나오면서는 아마, 아무래도 크게 약세로 전환되지 않을까 한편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좀 몇십 년짜리, 몇십 년짜리 이 달러 인덱스 차트인데 칠 년에 하락을 하고 구 년에 상승, 지금은 칠 년 동안 하락기예요. 그리고 이, 이거는 바뀐 적이 없었어요. 여태까지 역대 이래로 여, 여섯 번에 걸쳐서 지금도 이제 하락기인데 N자 패턴으로 지금 하, 하락하고 있는 와중에 지금, 어, 일단은 상승하는 시점이거든요. N자 패턴이라는 게 올라갔다 지그재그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이걸 보-, 이것만 보고는 그냥 지금 현재 오늘 내일만 보고 달러가 지속적으로 올라갈 거다라고 그냥 단정지기에는 좀, 예, 모호한 게 좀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달러는 이천이십이 년 여름 정도, 가을 정도까지 지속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보시면 어떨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주식시장이 막 이렇게 올라가서 어느 시점까지는 올라가긴 하겠지만, 예, 어, 예, 하여튼 그 정도 좀 뭐 이천이십이 년 연말 정도? 그때쯤이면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속적으로 버블이 계속 쌓이게, 어, 연준에서도 용인하지 않을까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자, 업비트, 유비엠아이, 유비에이아이를 보고 우리가 어느 정도 시장을 크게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 개별적인 알트코인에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아마 이거를 참고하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자, 왼쪽에 있는 거는 비트코인과 이제 통틀어서 전체적인 인덱스 삼 점 이공, 그리고 이거는 알트코인만 인덱스, 그럼 일 점 팔오잖아요. 그럼 어저께 반도 안 됐거든요. 어저께 삼이라고 봤을 때 이 알트코인 인덱스가 반도 안 됐거든요. 일 점 오도 안 됐거든요. 근데 지금 일 점 팔오란 얘기는 거의 육십 퍼센트까지 쫓아왔단 얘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 되면 이게 숫자가 비슷, 비슷해졌다가 균형 있게 비슷해졌다가 이게 올라가서 한 열두 시간 정도 지나면 그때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익절을 하시던가 그럴 시점도 분명히 오거든요. 지속적으로 계속 상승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분명히. 그래서 어쨌건 그런 거를 좀 큰 관점에서 보시면서 트레이딩에 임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비티씨 마켓 같은 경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부 시총 중위나 하위에 있는 코인들 중에 반짝반짝거려서 좀, 예, 많이 좀 올라가는 코인들이 있긴 하지만 주도적인 알트코인의 시총 상위에 있는 코인들은 지금 많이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잖아. 그래서 어, 아무래도 우리 대중들은 좀 시총 상위에 있는 코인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좀 침체되어 있는 분위기가 없잖아 이제 톡방에 있는 것 같긴 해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시총 하위에 있는 코인들로 옮겨 타시는 것보다는 지속적으로 그냥 홀딩하는 관점이 낫지 않을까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합니다. 자, 루나코인에 관해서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원화로 환산하면 만 이천구백사십팔 원, 만 삼천 원을 찍었어요. 자, 이게 제가 이천십팔 년도 여름에 신현성 그분, 그러니까 테라 프로젝트에 관해서 이제 언급을 하면서 소개를 드렸고, 이천십구 년에도 그리고 하다못해 작년 연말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몇백 원이었죠. 몇백 원에서 뭐 천 원대, 이천 원대 흘러갔다가 지금까지 이렇게 거세게 상승을 했는데, 사실은 어, 업비트에서 아마 공시를 내렸을 거예요. 공시를 얼마 전에 전량 보유분을 다 팔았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아마 대부분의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아마 많이 파셨을 거예요. 근데 루나코인을 지금까지 투자하고 계신 분들, 이제 지금까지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어, 조금 강력하게 홀딩을 해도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다고 보는 이유가 코인이 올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일단은 제가 제 영상을 이천십팔 년도 여름 무렵부터 이 테라 프로젝트 그리고 신현성이라는 이분하고 관련돼서 좀 분석한 그런 유튜브 자료들이 있어요. 그거를 한번 찾아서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조금 더 이제 확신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고, 어, 이분이 뭐 사업도 잘하시고 이제 티몬부터 티켓몬스터부터 지금까지 이제 뭐 테라 프로젝트 진행하시면서 차이도 마찬가지로 이제 같이 하면서 이제 진행하시면서 여러 가지 뭐 능력이 있으신 것도 맞는데, 누군가의 어떤 보이지 않는 손이 있다는 거죠. 네, 보이지 않는 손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죠. 저는 그 보이지 않는 손이 소프트뱅크, 어, 벤처스하고 사실 관련이 되게 깊거든요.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사실, 예, 관련이 있다는 거죠. 큰 손들하고 이분이 하시는 모든 프로젝트들은. 그래서 그냥 그게 개인들이 그 가격을 올려놓는 게 아니에요. 예, 보이지 않는 힘이 분명히 작용한다. 어, 강력한 힘이. 근데 여기도 이제 뭐 아시겠지만 쿠팡도 이 뉴욕 증권거래소 이제 상장이 아이피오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주식시장이 그냥 견조한 흐름이 있지 않을까라고 저도 이제 어저께 언급을 한 번 더 드렸는데, 삼월 십일일 날 한국 시간으로 십일일 날 오후 열한 시 삼십 분이에요. 예, 그러니까 뭐 내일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이 쿠팡 아이피오를 그 전문가들은 어떤 식으로 바라보냐면, 아마존이라는 전 세계에서 이제 알아주는 일 위, 일 위 어떤 이커머스 업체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뛰어넘는 가격까지, 그러니까 뛰어넘는 어떤 그런 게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주당 가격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총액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언급하시는 기사, 기자분들도 어, 몇몇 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건 거대 큰 손이 보이지 않게 지금 어, 비전 펀드를 이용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시장을 급작스럽게 냉각으로, 예, 쿠팡이 상장되면서 급작스럽게 그렇게 어, 예, 갑자기 막 몰아가진 않을 거라 생각하고, 더 웃긴 건 삼월달 지금 중순으로 넘어가는 무렵에서 쿠팡 아이피오 날짜가 확정돼서 이제 진행이 되는데, 앤트파이낸셜에 관해서 아이피오 얘기가 일월달 무렵까지 매스미디어상에 되게 많이 나왔었잖아요. 아마 네오코인하고 네오코인 이제 투자하고 계신 분들도 아마 걱정을 되게 많이 하죠. 중국에서 씨비디씨가 나오면서 뭐 이런 뭐 중국, 중국화, 중국에서 이제 관련된 모든 코인들이 안 오르는 게 아닐까, 다 배제시키는 게 아닐까 걱정들을 아마 되게 많이 하실 거예요. 그리고 마윈 회장이 뭐 실종됐다, 뭐, 뭐 시진핑 주석이 뭐 제거했다, 막 이런 별의 별 얘기가 다 돌잖아요. 대중은 본인들이 투자를 하고 숫자가 눈에 안 보이면, 그리고 거기다가 매스미디어가 장난질을 치면 그거를 백 퍼센트 현실화시켜서 확신을 갖는 게 보통 대중들이에요. 근데 제가 한 가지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요? 지금 이제 얘기가 나왔다가 싹 들어갔잖아요. 근데 앤트파이낸셜이 쿠팡이 지금 일 위 뭐 어쩌저쩌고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사월달 내지는 오월달, 예, 빠르면 사월달, 이번 달은 아마 아이피오에 관해서 두 건을 터뜨리진 않을 거예요. 연속해서 제가 알, 보기에는 어, 큰 금융 세력들이 그럼 사월달에 이거를 아마 터뜨릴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개별적인 주식으로 먹고 사는 것도 있는데 이런 아이피오, 크고 작은 아이피오를 통해서 시장의 전체적인 이벤트 붐을 일으키거든요. 그것도 하나의 뭐 그들의 전략인 거고. 근데 어쨌건 사월 달에도 이걸로 아마 장난들을 되게 많이 치지 않을까. 이게 아마 가장 큰 액수의 아이피오 규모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예측을 한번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자, 그걸 또 말씀드리고, 자, 이 얘기가 나왔으니까 다홍페이에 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네오코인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유심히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가에 매집하셨던 분들 있죠. 이만 육천 원을 넘지 않는 시점까지 매집하셨던 분들은 뭐 지금 그냥 이 시장 자체를 안 올라간다 막 이렇게 보시기보다는 그냥 즐기시면 돼요. 네, 그래서 블록체인 세상에 관해서 지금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어, 구획을 하고 있다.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 뭐 이런 얘기들은 지금 하면서 폴리네트워크에 관해서 여기 나와 있는데 제가 뭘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다홍페이를 팔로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여기 보면 플라멩고 파이낸스가 있어요. 플라멩고 파이낸스가 있고 폴리 네트워크가 있어요. 폴리 네트워크는 비에스엔하고 또 관련이 있어요. 이거는 블록체인 서비스 네트워크라고 중국 정부에서 운영해서 비에스엔 메타에 여러 가지 코인들이 다 딸려 있죠. 또 이 세 가지 프로젝트를 유심히 관찰하고 네오코인을 같이 이렇게 예, 오버랩해서 보시면 아마 재미난 그림이 있으실 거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테라 있죠. 테라. 제가 조금 전에 루나를 말씀드렸는데 테라도 하다못해 다홍페이를 관찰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이들이 그냥 시간이 남아 도니까 그럴까요? 그건 아니라는 거죠. 바이낸스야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당연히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자, 그래서 어쨌건 창펑자오도 마찬가지로 다홍페이를 지속적으로 관찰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과연? 자, 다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디지털 커런시 그룹에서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씨에프오 마이클 크레인스라는 분을 이번에 새로 영입을 했대요. 그래서 이월 달부터 지금까지 이제 근무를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분이 어, 예, 엄청난 경력을 가지신 분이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핀테크 업체에서 이십오 년의 경력이 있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트레이딩 테크놀로지라는 이 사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대표이셨던 분이에요. 예? 거기다 이제 최고 이사이셨던 분이고, 근데 이 회사가 이제 어떤 회사냐면 그 프로페셔널들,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트레이딩을 좋게 할 수 있는 어떤 그 소프트웨어 개발 회사고 브로커, 그리고 제가 보니까 선물, 옵션, 그리고 어, 네, 여기 보면은 머신 러닝이라고 해가지고 이것하고 관련해서 cryptocurrency trading에 관한 것도 어, 자동으로 거래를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거에 관해서 전문가를 영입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무슨 그림을 그리길래 지금 이런 이 전문가를 지금 영입을 했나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코인 가격 올라가는 것도 중요한데 과연 이 사람들이 이 사람을 왜 영입을 했을까? 그리고 오백 명, 이백일 명에서 오백 명이나 되는 이 거대 회사를 가진 사람이 왜 이 회사에 들어갔을까? 디씨지에 왜 영입이 됐을까? 이것도 되게 궁금해요. 그러니까 서로 간에.
예, 이런 것도 이제 관찰을 해보시면 이제 재밌, 어, 재미난 그림이 있으실 것 같고, 코인베이스 프로가 마틱이랑 에스케이엘, 스시를 십이일 날, 한국 시간으로 아마 십이일 날 상장할 거예요. 여기 보면 삼월 십일일 날 아홉 시에 상장한다. 그래서 어, 상장이 되고 있는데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코인이 있죠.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 어, list up은 돼 있는데 아직까지 상장이 안 돼 있는 코인이 있어요. 코인베이스 프로에. 그래서 아마 그거를 다 기다리실 텐데 어느 순간에 되긴 되겠죠. 어. 근데 아마도 제가 생각하는 거는 웬만한 사람이 못 버티고 아마 떨어져 나가면 항상 이제 코인 시장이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기대감은 충족시켜 놓고 가격 갖다 장난을 치는데 막판까지 몰아놓고 물량을 어느 정도 이제 계속해서 위로 주물렀다 아래로 주물렀다 하면서 뺏어 나가기 시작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뒤통수를 치는 게 항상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이에요. 예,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하든 뭐 아까 전문가까지 영입한다는 얘기 있잖아요. 머신러닝 전문가까지. 그러면 뭐 전문, 그러니까 개인들의 심리를 꿰뚫어서 인공지능에 예, 대입을 하기 때문에 그거를 개인들이 버틸 수는 없다는 거죠. 결국에는. 그러니까 그냥 차라리 아무 생각 안 하는 게 나아요. 차라리. 특히나 이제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포트폴리오를 제가 지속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저도 여기 나와 있는 코인은 그냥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올라가든 내려가든 아니면 어떤 특정 코인은 제가 어떤 코인이라고 말씀은 못 드리는데 제가 지금도 계속 사모으고 있어요. 예, 제가 만 개라는 개수를 채우려고 지금 하고 있는 코인이 있는데 그 코인이 값이 그렇게 어, 싸진 않아요. 싸진 않는데 어쨌건 그거를 만 개를 채우려고 제가 어, 목표를 잡고 있는데 어쨌건 뭐 결과가 분명히 나오겠죠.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 나와 있는 코인이 이제 안 가니까 답답하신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오히려 짜잘한 시총 하위에 있는 코인들보다는. 근데 시총 하위에 있는 코인들을 데이 트레이딩 하거나 수익 매매 관점으로 이제 전략적으로 임하실 분들은 소액 자본으로 하시는 분들, 어? 그리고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상관이 없어. 근데 내가 나이가 많다. 제 구독자님 중에 주 연령층이 사십 대가 가장 많아요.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뭐 요렇게 돼 있거든요. 주 타겟층이. 근데 사십 대가 가장 많아요. 사십 대면은 어, 어떻게 보면 좀 뭐 요즘 같은 때는 젊다고도 볼 수 있지만 그래도 안정적이게 투자를 해야 할 나이이긴 하거든요, 사실은. 음. 그래서 어린, 진짜 이십 대 어린 친구들은 뭐 상관이 없지만 그런신 분들이 아마도, 예, 요 포트폴리오 엑스알피까지 해가지고 포트폴리오를 짜시는 게 제가 보기에는 오 년, 십 년 돌아가실 때까지는 그게 낫지 않을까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예. 자, 그 결과는 분명히 나올 거고, 자, 그리고 베리 실버트가 어, 갑자기 제가 이분 얘기를 왜 꺼내려고 하냐면 엑스알피가 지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소송을 당했잖아요. 근데 이 사실을 아시는 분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베리 실버트가 예전에, 아주 예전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소송을 당한 적이 있었어요. 이분도. 근데 잘 지금도 살아있잖아요. 자기 디씨지 그룹도 계속 확장 중이고 직원도 계속 고용을 하고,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상품도 추가하기 위해서 준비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 자, 어떤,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예, 이분도 소송 당했었어요. 자, 그건 아마 찾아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똑같은 말을 제가 또 다시 한번 드리려고 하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엑스알피가 지금 현재 빠져 있긴 하지만 요 인덱스 상품이에요. 이거는. 자, 이거를 그 인덱스로 하나로 뭉뚱그려서 지디엘씨라는 트러스트 상품이 있거든요. 예. 근데 이거를 제가 왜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베리 실버트가 그런 얘기를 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본인은 이 crypto world에서 워렌 버핏 같은 그런 존재가 될 거다. 어, 그런 존재가 될 거다라고 본인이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럼 주식시장에 지금 왕이 누구예요? 누구나가 다 칭송하고 있는 워렌 버핏이란 그 인물이죠. 근데 워렌 버핏이 운영하는 주식이 하나가 있어요. 여기 보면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그 주식이 있는데 이게 A가 있고 B가 있어요. B는 조금 싸. 근데 이 A는 한 주당 가격이 지금 얼마인 줄 아세요? 한 주당 가격이 삼억 구천이백만 원이에요. 한 주당 가격이 삼억 구천이백만 원이에요. 아무나 못 사요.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여기 보면 이 지디엘씨라는 상품이 있죠. 이 지디엘씨라는 상품이 향후에 뭐 그게 어느 순간이 되면 아마도 요 가격에 못지않는 그 가격 이상이 아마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 이제 희망회로를 한번 돌려봅니다. 그래서 한번 유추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아, 베리 실버트가 이런 얘기를 했으니까 앞으로 삼 차 산업에서는 워렌 버핏이 짱이지만 사 차 산업으로 넘어가면서는 모든 것들이 디지털화되고 모든 것이 그렇게 되면 디지털 currency 그룹에서는 이미 여러 가지 주식들에 되게, 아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어떤 그 핀테크 업체에 투자를 한 게 되게 많거든요. 본인 자체가. 근데 그 중에 시총 상위에 있는 코인들을 묶어놓은 하나의 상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대입을 한번 해보면 이게 아무래도 이, 이걸로 되지 않을까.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그런 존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은 뉴스를 제가 많이 말씀을 안 드리는데 뉴스보다 사실 이런 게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음, 사실 추론해서 예측하고 그래서 내가 투자하는 어떤 그런 단, 그런 단 자체가, 그러니까 한 명의 인물이 여기 고민을 하는데 코인이 올라가서 행복한 사람보다 안 올라가니까 소외된 기분에 되게 힘드신 분들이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제가 그냥 과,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 추측컨대 현실에서 되게 힘드신 분들, 그리고 빚이 되게 많으신 분들 있죠. 그리고 시간에 쫓기시는 분들, 그리고 직장 생활이 흔들흔들 거리시는 분들. 예. 그런데 결혼했는데 부인은 돈 더 벌어와라, 애들은 젖 달라고 막 그러고. 저런, 저는 아직까지 결혼 안 해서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그 중압감에 관해서는, 그 책임감에 관해서는 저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건 저보다는 많이 어깨가 무거우시겠죠. 가정의 대표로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근데 코인이 안 올라가면 더 힘들죠. 더 애가 타고. 근데 극악의 순간에다가 이런 순간이 오면 그 순간을 조금만 견디면 그게 있거든요. 사람이라는 게 저도 마찬가지로 코인 투자하면서 가장 힘들 때, 앞이 안 보일 때 제가 찾아낸 게 코인이었어요. 어, 제가 찾아낸 게 그때 코인이었어요. 금은 가격이 안 올라가니까. 저는 결정을 내렸던 거고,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이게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가, 내가 직장에서 언제 잘릴지도 모르고 어떤 뭐 되게 안 좋은 상황이 지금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럴 때 사람이 고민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식스센스가 발동할 때가 있어요. 그 식스센스를 믿으시면 돼요. 그러면 사람은 죽으라는 법은 없어요. 그 돌파구가 분명히 어느 순간에 나오기 시작을 해요. 근데 저는 가상자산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좀 구체적으로 이런 상황에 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아무 분석 없이, 아, 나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부담스러우니까 많이 올라갔으니까 난 사기 싫어. 그 엑스알피가 많이 안 올라갔는데 옛날 차트를 보면 오백, 오천 원까지 올라갔었어. 그러니까 거기다가 희망회로를 돌려고 기간을 거치면서 사람들이 기간이 점점 오래되고 소송이 걸리고 하니까 못 버티죠. 그죠? 못 버티죠. 예. 근데 이 코인도 제가 이제 관심을 갖고 봤던 이유가, 예, 지속적으로 분석을 하면서 확신이 있거든요. 저는 이 코인 가지고 있으면서 아무 생각 없어요. 그냥, 예, 진짜 아무 생각 없어요. 그냥 올라가든 말든 그냥 언젠간 올라가겠지. 그냥 내버려 둘 거예요. 그게 뭐 시간이 뭐 한 달이 걸리든 두 달이 걸리든 일 년이 더 넘어가든. 근데 결론은 분명히 날 거라고 생각하는 가장 유력한 코인 중에 대표적인 코인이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시간이 많고 좀 돈에 여력이 있는 사람이 투자해서 성공할 수 있는 코인이 엑스알피지, 시간이 없고 시드가 작은 사람이 엑스알피를 홀딩하기엔 아마 제가 보기에는 쉽진 않을 거예요. 예, 그렇게 환경 자체를 또 만들어 놨고.
네. 제 얘기가 아마 예, 나중에 되면 아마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텔레그램하고 톡방이 있는데, 뭐 여러분들 아마 뭐 아시겠지만 여러 개의 아마 톡방이나 텔레그램 방에 아마 들어가 계실 거예요. 거기 보, 보면 대충 지금 시장의 흐름을 알 수가 있거든요. 아, 코인들은 막 상승하는데 행복한 사람은 없어. 그리고 가격이 안 올라가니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 그러면 가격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막 가자를 외치고 추매한다는 사람들이 막 나타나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죠? 추매한다, 뭐 아니면 가격 상승하니까 좋다, 막 가자를 외치고. 그러니까 천오백 명이 있는 방을 제가 유심히 많이 보거든요. 몇 개 방에 들어가 있는데 그 방에 아침에 딱 깨서 삼백 개가 넘는 카톡이 쌓여 있으면 익절을 해야 돼요. 근데 요즘에는 제가 이렇게 가만히 보면 한 팔십 개, 아침에 깨보면 백 개도 안 차 있더라고요. 백 개도 안 차 있다는 얘기는 아직 목구멍 끝까지 올라온 게 아니에요. 제가 느끼기엔, 제가 보기엔 그래요. 그러니까 차트보다는, 차트를 맹신하기보단 저는 좀 여-, 요런 거를 좀 관심을 되게 많이 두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은 좀 이런저런 얘기로 뉴스거리가 뭐 그런 거 위주보다는 이런 얘기로 좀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내가 투자한 코인에 관해서 구글링 하시면서 퍼즐을 한번 맞춰보시는 시간도 가지시는 게 제가 보기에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장 차트만 보, 봐, 보고 숫자가 올라가는 것만 계속 집중하다 보면 내가 놓치고 안 보이는 게 되게 많거든요. 결국에는 안 올라가서 소외된 기분을 느끼면 결국에는 상승하는 코인으로 옮겨 탈 수밖에 없어요. 또 웃긴 건 내가 또 손절하고 상승하는 코인에 옮겨 타면 상승하는 코인은 하락하고 내가 손절한 코인은 또 상승해. 그게 이 코인 시장이에요. 지금까지 찰리브라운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방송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